캠핑에서 빼놓을 수 없는 최애 음식 Best 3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품 매운 통통만두 180g 5팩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매콤한 맛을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냉동만두 상품이에요. 소비기한은 2024년 11월 28일까지이며 냉동 보관이 가능하답니다. 한품 매운 통통만두는 고기와 야채가 풍부하게 채워져 있어요. 냉동 상태로 제공되어 손쉽게 보관하고 조리할 수 있어요. 전자레인지를 이용하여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고 매운 소스와 함께 먹으면 한층 더 맛있답니다. 만두의 크기도 적절하고 신선한 재료와 철저한 위생관리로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한품 매운 통통만두 한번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한품 고기 통통만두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냉동 만두는 180g에 10개가 들어있어요. 유통기한은 2025년 1월 7일까지라서 오랫동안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답니다. 고기로 만든 만두로 간편하게 조리해서 드실 수 있어요. 전자레인지에 2분 정도 돌리면 완성되는데 촉촉하고 맛있는 고기만두를 즐길 수 있어요. 아이들이나 가족들과 함께 간식으로 먹기에 딱 좋은 제품이에요. 만두를 찍어 먹을 때는 간장과 참소스를 섞어서 드시면 더욱 맛있답니다. 이렇게 간편하고 맛있는 한품 고기 통통만두 한번 맛보시면 중독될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쿠팡에서 인기 있는 한품 김치 통통만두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김치 통통만두는 냉동 상태로 180g씩 10팩이 들어있어요. 소비기한은 2024년 12월 19일까지라서 오랫동안 신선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이 만두는 김치를 재료로 사용해서 매콤한 맛이 일품이에요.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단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. 한입 물면 씹히는 김치와 풍부한 육즙이 일품이에요. 맛과 간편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한품 김치 통통만두 한번 맛보시면 중독되실 거예요.